이 부업으로 한 달에 50만 원부터 많게는 하루에 1,600만 원까지 벌 수 있습니다. 전략을 어떻게 짜느냐, 노하우가 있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천차만별이죠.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처음부터 1,000만 원 벌 수는 없어도 노하우만 알면 한 달에 100만 원까지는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통장에 월 100만 원씩 꼬박꼬박 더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키워주느라 고생하신 부모님 주름진 손 잡고 백화점 가서 이쁜 옷 부담 없이 사드릴 수 있고, 사는 게 팍팍해서 내 아내, 내 남편 챙기지 못했던 그 서러움들 결혼기념일에 근사한 식당 가서 행복한 식사 할 수도 있어요. 유튜브에 부업 소개해주는 채널은 정말 많아요. 문제는 소개를 해주는 채널이다 보니 깊이 다루질 않는 거죠. 여러분, 진짜 돈 되는 부업 여기 있어요. 이거 대박이에요. 이거로 쉽게 돈 많이 벌어가세요 라고 말은 하는데 중요한 것은 거기에 노하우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야, 이거 대박인데 이렇게도 돈 벌 수 있다고? 라고 생각하면서 진입해봤자 돈 못 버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노하우가 없거든요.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깊게 파야 물이 나오는 것처럼 진짜 돈 되는 부업을 깊게 파보세요. 그리고 그곳에서 노하우를 배우고 여러분만의 노하우로 파악을 했을 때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하루에 1,600만 원까지 벌 수 있는 부업이 여기 있는데 뭐하러 시간 아깝게 이곳저곳 기웃거리겠어요. 제가 가르쳐드리는 방법, 이 부업을 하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등잔 밑이 어둡구나, 이렇게 돈 버는 방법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야, 이거 나도 빨리 해보고 싶다 라는 마음이 솟구치실 거예요. 30년 전만 해도 물건을 팔려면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물건을 팔았어요. 그 다음은 뭐예요? 이런 신문이죠. 신문에 광고를 내보냈는데 광고를 크게 하면 돈을 많이 내고 광고를 조그맣게 하면 돈을 적게 내는 구조였습니다. 그 다음은 TV였죠. TV에 광고를 실으면 광고 효과가 많이 나니까 TV 광고에 연예인도 나오고 효과를 더 증폭시키기 위해서 수많은 광고를 내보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TV와 신문 광고에 우리가 설 자리는 없어요. 그곳엔 단지 광고주와 기업만 있었죠. 광고주는 사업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돈을 많이 벌고 물건 많이 팔면 돈이 많이 생기니까 좋았고, 기업들은 광고주의 주머니에서 나온 광고비, 이 짭짤한 돈이 참 맛있었죠. 그런데 시대가 바뀌었어요. 더 이상 기업과 광고주만 남아있지 않아요. 그곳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찬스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누구를 통해서? 세계 1위 구글을 통해서 말이죠. 구글은 광고주와 기업 사이의 매개체 역할을 해요. 그리고 광고를 집행하는데요. 이 광고 수익료의 70%를 여러분들에게 그냥 던져줘요. 예를 들어 100억을 벌었다. 그럼 여러분들이 70억을 가져가는 거예요. 구글이 세계 1위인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아, 구글과 함께하면 돈 많이 버는 거구나, 이걸 알아서 유튜브가 성장한 이유도 여기에 있는 거죠. 유튜브 하면 돈 많이 벌어, 이 마음이 들자마자 사람들이 유튜브를 시작했고 구글을 시작을 했고 돈을 벌고 있는 거예요. 그럼 구글이 어떻게 광고를 집행을 하느냐? 과거엔 신문에 달았던 광고처럼 블로그나 유튜브에 광고를 실어주는 거예요. 더 좋은 건 유튜브는 광고를 한번 볼 때 2원에서 3원 정도가 되지만 블로그는 이야기가 달라요. 많게는 4,000원, 5,000원 또는 1,000원, 2,000원이 평균적이에요. 광고 단가가 500배 이상 차이 나는데 당연히 수익이 차이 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블로그 하셔라. 그것도 그냥 블로그 하지 말고 세계 1위 구글과 함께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하필 구글이냐? 네이버도 있지만 구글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네이버는 진짜 돈 안 돼요. 한 달에 많이 벌어봤자 치킨값 정도, 그 정도가 끝인데 구글은 중고차값 이상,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하루에 1600만 원 벌기까지도 한다니까요. 심지어 향후 20년, 30년 지나서 구글이 망할까요? 저는 안 망한다 생각해요. 그 말은 여러분이 한번 부업 시작하는 거 안정적으로 꾸준히 20년, 30년 국민연금처럼 오래 갈 수 있는 돈 되는 부업 시작하셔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티스토리 블로그 만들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아직까지도 티스토리 블로그 없으신 분들은 여기 영상에 파트 1 영상 보시고 티스토리 블로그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쭉 따라오셨으면 지금은 애드센스 승인도 받고 수익도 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잖아요. 제가 확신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를 벌고 있든지 간에 내일은 지금보다 2배 이상 수익 벌었으면 좋겠다 라는 욕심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욕심 나쁜 거 아니에요. 정말 좋은 거고 그 욕심 때문에 여러분이 블로그 포스팅할 수 있고 돈 벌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죠. 그 욕심 절대 버리지 마세요. 오히려 그 욕심 키우세요. 그리고 그 욕심 제가 성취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이전 영상에선 향후 10년간 20분 만에 100만 원 벌 수 있는 키워드를 가르쳐 드렸다면 이제 가르쳐 드릴 방법은 조금 다른 이야기예요. 오늘은 단 한 번, 딱 한 번만 돈 벌 수 있는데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고 다시는 찾아오지 않을 키워드, 글 주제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려 합니다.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딱 들으면 여러분들은 아, 이렇게 돈을 버는 거구나 생각을 하시게 될 거고요. 추가적으로 아, 그러면 그 글 주제와 관련된 또 다른 주제는 뭐가 있을까 생각하면서 들으시면 더욱더 효과적으로 돈 벌 수 있습니다. 그럼 돈 벌러 가보실까요? 오늘은 구글이 아니라 다음에 검색해 볼게요. 어떤 걸 검색할 거냐? 집중해 보세요. 다음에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이라고 검색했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께서 선거를 치르고 있을 때 공약했던 약속 중에 하나예요. 소상공인들이 너무 힘들다. 그래서 지금까지 지원금으로는 너무 부족해. 내가 1,000만 원 채워줄게 라고 말했던 거예요. 그러면 그 차익이 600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 600만 원을 주겠다고 한 게 소상공인 방역지원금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날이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얼마나 줄 건지에 대해서 결정하는 날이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갖고 다른 사람들한테 말해줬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해요? 와, 진짜 600만 원이나 준다고? 그러면 이거는 바로 받아야지 하면서 뭐 하겠어요? 핸드폰으로 정보를 찾을 거예요. 그때 여러분 블로그가 나오면 돈 버는 거예요. 다시 한번 화면을 볼까요? 조금 내려보면 뉴스 속보가 지금 엄청 나오고 있어요. 사람들의 관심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그 밑에 블로그도 있어요. 야, 여기 블로그에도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제 제자님들 블로그도 몇 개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상단에 여러분 블로그를 보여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꼭 다음에만 노출시키라는 법은 없어요. 다른 곳에 노출시켜도 되죠. 카카오뷰에 노출시켜도 되고요. 네이버에 노출시켜도 되고요. 네이버 밴드, 오픈 채팅방 어디든 노출시켜도 됩니다. 주제는 뭐예요? 바로 소상공인 방역지원금을 쓰면 된다는 거죠. 제가 꿀팁 하나 더 가르쳐 드릴게요. 오늘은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얼마나 줄지 결정하는 날이었고요. 나중에 5월이나 6월 지나서 소상공인 방역지원금을 신청하는 기간이 있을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오늘 내용을 기억하셨다가 글을 작성을 하면, 야, 그때는 오늘 벌었던 거 최소 10배 이상 벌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오늘 내용 진짜 진짜 중요하니까 머릿속에 딱 저장하세요. 나중에 소상공인 방역지원금이 시작이 될 때 그때 블로그 다시 쓰자. 기억하셨죠? 중간 정리할게요. 사람들은 공짜 돈 진짜 좋아한다. 그래서 지원금 같은 키워드를 쓰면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 노하우입니다. 여러분이 글을 쓰기 시작한다면 초보자죠. 그래서 제 제자님 중에 <laughs> 애드센스 승인 갓 받은 걸음마 단계에 걷고 있는 초보자 제자님 블로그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과 상황이 많이 비슷할 거예요. 아마 싱크로율 거의 흡사할 텐데 어떻게 블로그를 작성해야 수익이 더 껑충 뛸 수 있는지까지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그럼 제자님 블로그로 바로 가볼까요? 제자님 블로그 보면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작성했어요. 좋아요. 그런 다음에 밑에 광고가 나옵니다. 이게 애드센스 광고예요. 이걸 클릭하면 제자님이 돈을 버는 거죠. 그리고 조금 내려가면 여기에 썸네일 사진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가르쳐 드릴게요. 다시 위로 올라가서 블로그를 보면 광고가 여러 군데 있어요. 맨 위에도 있고요. 그 옆에도 있고요. 그 아래도 있어요. 그리고 블로그를 조금 더 내려볼게요. 쭉 내리면 글이 나오고 글 하단에도 광고를 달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 제자님은 광고를 하단에 달지 않았지만 여기도 달 수 있다는 겁니다. 포인트는 돈이 가장 잘 되는 광고 위치 어디냐 라고 했을 때 정답은 맨 위에요. 여기 사람들이 들어오자마자 보는 곳이기 때문에 이 광고를 밀어줘야 돼요. 근데 우리 제자님 블로그 보세요. 광고가 있는데 그 아래 사진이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사람들은 뭐야? 그냥 내려가 버리겠죠. 내가 얻을 정보가 없으면 순식간에 내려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위에 다시 올려서 광고가 있으면 그 아래 사진과 광고 사이에 오늘 블로그에서 너가 제일 궁금한 거를 내가 가르쳐 줄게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소상공인 방역지원금에서 가장 궁금한 게 뭘까요? 당연히 얼마 받을 수 있느냐, 그리고 내가 지원 자격이 될까? 그 부분이 궁금하겠죠. 그 핵심 부분부터 가르쳐 주는 거예요. 사람들이 너무 잘못 생각하는 게 있어요. 내가 초장부터 너무 좋은 정보 다 가르쳐주면 사람들이 밑으로 안 내려오지 않을까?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좋은 정보가 있어야지만 사람들이 내려오는 거고요. 그 정보가 있을 때 여러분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정말 좋은 정보를 숨긴다? 그러면 사람들이 들어왔다가 그냥 바로 나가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정보, 진짜 맛깔나는 정보를 가장 상단에 노출시키세요. 우리 제자님 블로그를 예를 들자면 바로 이곳이겠죠? 사진과 광고 사이, 여기에 노출시키라는 겁니다. 우리 제자님께 유튜브 영상 다 찍고 나서 블로그 상단 부분 컨설팅 해드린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글 첨삭 해드릴 거니까 바뀐 모습 그 부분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럴까봐 제가 댓글에 우리 제자님 블로그 링크 남겨드릴게요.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싶다 하면 블로그 링크 들어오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볼게요. 제자님 블로그를 보면 소상공인 방역지원금인데 그것과 관련된 광고가 나오고 있어요. 정부에서 운영하는 대출이래요. 그러면 사람들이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대출이니까 뭘까? 궁금하죠? 내가 관심사 있던 부분이니까 광고를 클릭하겠죠. 저도 궁금하니까 클릭할게요. 여러분도 우리 제자님께서 블로그를 공개해 주셨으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팁을 한 번씩 저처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윈윈, 우리 제자님은 광고 수익 얻어서 좋고 여러분은 제가 해드리는 예시 강의 영상 봐서 좋고 서로서로 윈윈하는 구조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 더, 클릭했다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상품을 구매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광고주도 좋죠. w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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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구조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색깔의 키워드 가지고 올게요. 앞으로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